안녕하세요, 요리마녀예요. 크리스마스 때나 연말 파티 음식으로 좋은 등갈비 폭립과 딸기 샌드위치를 만들었어요. 등갈비 폭립은 1kg에 11,000원 정도에 구입을 했어요. 등갈비는 찬물에 30분 동안 담가주세요. 핏물을 빼는 동안 두 번은 물을 갈아주었어요. 등갈비를 잡내 안 나게 익혀보았어요. 양파, 월계수잎, 대파, 마늘, 된장, 후추를 넣고 보글보글 끓여주세요. 센 불에 3분 끓이다가 중간불에 40분에서 50분 정도 보글보글 끓였어요. 찌는 동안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바베큐소스 4숟갈, 케첩 3숟갈, 다진마늘 반숟갈, 맛술 2숟갈, 간장 2숟갈, 후추 톡톡 넣고 섞어주세요. 올리고당도 넣었어요. 2숟갈 넣었어요. 등갈비는 익었고요. 준비한 양념 소스를 발라서 오븐에 구워낼 거예요. 양념을 바르고 프라이팬에 구워내도 좋고요. 오븐을 사용해도 좋고요. 에어프라이어도 좋아요. 압력솥에 넣고 익히면 부드럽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요리마녀는 오븐을 사용하였어요. 양념을 바르고 10분간 재워주세요. 네, 두 번 구울 건데요. 자, 양념 바르고 200도에 10분 익히세요. 구워지는 동안 딸기 오픈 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 빵은 바게트나 식빵을 사용하면 좋아요. 세척한 딸기는 꼭지를 따고 4등분으로 썰었어요. 바게트빵에 크림치즈를 바르고 딸기를 올려줍니다. 슬라이스한 딸기는 비스듬히 담아주세요.
한 번 구운 폭립에 양념을 바르고 오븐 210도에 8분 정도 더 구워주세요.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서포터즈 활동으로 골든벨금속에서 협찬받은 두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모비크 접시 해리와 블랑 205 사이즈의 도자기 접시랍니다. 접시 굽이 있어 차곡차곡 위로 쌓을 수 있어 정리하기 좋아요. 한식, 양식, 디저트까지 다양한 요리를 담을 수 있어요. 예쁜수저세트, solid silver 양식기 1인조 화이트와 블랙이에요. 깔끔한 body shape으로 그립감이 좋은 디너 스푼, 나이프, 포크 3인조랍니다. 음식이 닿는 부분은 스테인리스이고 손잡이는 POM으로 되어 있어요. 한식, 양식, 디저트에 다 잘 어울리고 모던한 스타일이 참 마음에 드는 제품이랍니다. 골든벨금속은 1986년 창립된 국내 tableware 전문 브랜드예요. 골든벨 자체 브랜드를 런칭하였고 백화점, 아울렛 등 전국에서 만날 수 있어요. 오늘의 요리 폭립 딸기 오픈 샌드위치 완성했어요. 예쁜 접시에 담아보았지요. 크리스마스 음식, 연말 홈파티 분위기 내기 좋은 폭립 만들어봤는데요. 어떠세요? 폭립 맛있게 드세요. 여기에 와인이 더해지면 분위기 최고겠지요. 맛있는 음식, 예쁜 주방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요리마녀레시피 구독 꾹 하트 꾹 눌러주세요.